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 누구나 다 생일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생일을 맞이하게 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생일 축하곡을 들려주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생일 축하를 하죠. 그리고 좀 장난스러운 사람들은 이 절도 불러줍니다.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뭐 이런 식으로 이 절도 부르는 걸 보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 이 절에 생일 축하곡을 들으면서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왜 태어났니? 라는 가사를 통해서 과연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아무리 왜 태어났냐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도 사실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스스로 존재의 근원이 될 수 없기 때문이겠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유다 백성에게 그들의 존재 근원이신 하나님을 깨닫게 하는 내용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종하고 또 죄를 따라다니면서 바알과 아세라에게 무릎을 꿇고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의 존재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에게 내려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곳에서 예레미야가 본 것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사 절 말씀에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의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아멘. 자, 예레미야는요, 토기장이의 집에서 두 가지를 보았어요. 하나는 진흙이었고요. 또 한 가지는 토기장이가 자기 뜻대로 그릇을 만드는 그런 광경을 보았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한 가지는 진흙으로 형상화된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어요. 흙은 티끌, 즉 먼지고요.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흙으로 지어졌다는 것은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겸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원래 사람들의 발에 밟히는 그러한 하찮은 별 볼 없는 존재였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호흡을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인생은 달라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권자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우리가 아는 사실은 우리는 언제나 깨어질 수밖에 없는 숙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아무리 반죽을 잘하고 만들어도 시간이 지나면 금이 가고 다 깨어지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이 늙으면 여기저기 병이 생기고 문제가 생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우리 이상하게 여길 필요가 없어요. 원래 우리의 존재가 진흙이었기 때문에 진흙의 특징들을 기억한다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질그릇은 우리의 육체겠죠. 이렇게 보잘것없는 질그릇에 하나님께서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는 질그릇처럼 볼품없고 연약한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보배이신 그리스도를 품고 있기 때문에 빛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어요. 교만해서도 안 되고 교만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흙이며 질그릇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토기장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릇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토기장이는 국그릇을 만들어도 되고요. 밥그릇을 만들어도 되고요. 뭐 한국말로 하면 요강을 만들어도 됩니다. 어떤 그릇을 만들어 사용하든 그것은 토기장이의 자유에 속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토기장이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의도대로 창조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의도로 우리를 창조하셨는지 늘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어떤 그릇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목적을 깨닫게 하시면 저는 당신의 목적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해야 우리는 그릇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겠죠.
지금 우리는 팬데믹 상황이라는 그러한 지금 현재 시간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과 환경을 우리는 다 문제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 문제 안에서 우리는 어떤 해결을 찾으려고 방법을 여러 가지 찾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생각의 틀 안에서 갇혀버리는 우리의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질그릇이며 우리를 만드신 토기장이를 생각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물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도대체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다 버리고 다 내려놓고 창조주 하나님께 묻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토기장이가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 자신의 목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릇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요, 주인이 쓰시기에 좋은 그릇으로 깨끗하게 비워서 준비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어떤 그릇이 되어야 하는지 마음에 두기보다 어떻게 해요? 늘 깨끗하게 비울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그릇이 되어 주인이 원하는 시간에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정결하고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여러분들 가지십시오. 바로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이 그릇을 깨끗하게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의 그릇 안에 무엇을 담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라고 하실 때 깨끗한 그릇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준비된 하나님의 자녀, 바로 그 아름다운 충성된 질그릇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질그릇과 토기장의 비유를 통해서 귀한 말씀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주권을 인정하며 그 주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더 나아가 늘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질그릇의 본연의 의무를, 의무를 깨닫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토기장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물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여기 왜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언제나 하나님께 묻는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비우고 주님의 것을 채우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질그릇임을 늘 기억하고 토기장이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으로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늘 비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